중년 건강을 유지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 이 한 가지를 꼽자면 바로 단백질입니다. 왜냐하면요. 안녕하세요. 약은 약사에게 최약사입니다. 몸이 자주 아프고 만성 피로에 시달리며 이 피부에 탄력도 없어 살이 이 흐물흐물하다면 우리 몸에 무엇인가가 확실히 부족한 상태인데요. 가장 먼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이 단백질이 부족한 상태일 수도 있겠구나 입니다. 단백질은 각종 호르몬, 면역물질, 근육이 만들어지는데 필수적인 물질이라 부족하거나 결핍이 일어나면 앞서 말한 것처럼 몸에 이상 신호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. 단백질이 생각보다 상당히 다양한 역할을 하는데요. 한 가지 예를 들어볼까요? 항노화 물질, 즉 노화를 예방해주는 물질로 알려진 셀레늄, 다 아시죠? 이 셀레늄이 제대로 된 역할을 하기 위해서는 단백질과 결합된 상태로 이 타겟 부위에 전달되어야 합니다. 그런데 몸속 단백질이 부족한 상태면 셀레늄이 제대로 전달되지 않아 항산화, 항노화 효과를 기대할 수가 없게 되겠죠. 자, 그래서 평소에 단백질 섭취만 잘 해주셔도 건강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되는데요. 그런데 단백질이 풍부한 음식과 식품은 정말 다양합니다. 그런데 그 중에서 우리가 섭취했을 때 흡수가 굉장히 잘 되는 단백질 식품들이 있거든요. 판단 기준은 디아이에이에이에스를 참고하면 되는데, 이게 뭐냐면 우리 몸에 흡수되는 필수 아미노산의 양을 기준으로 식품의 점수를 매깁니다. 즉, 그 음식에 필수 아미노산이 얼마나 골고루 들어있고 흡수가 잘 되는지를 평가하는 점수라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디아이에이에이에스가 백 이상이면 아주 우수한 단백질 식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 수치 기준으로 우리가 일상 속에서 쉽게 접할 수 있는 단백질 식품 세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아, 그 전에 아직도 약은 약사에게 채널을 구독하지 않은 분들은 구독을 눌러주시고 이 좋아요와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첫 번째 음식은 바로 우유입니다. 디아이에이에이에스를 기반으로 식품의 품질을 평가한 대부분의 연구 결과에서 우유가 닭가슴살이나 달걀보다 더 높은 점수를 받았습니다. 완전 식품인 달걀보다 딱 일 점만 높긴 한데요. 그만큼 우유도 달걀만큼이나 단백질에 있어서는 거의 비슷하게 좋다고 보시면 되겠죠. 그리고 단백질 음식을 볼 때 류신이라는 필수 아미노산이 얼마나 들어있는지도 중요합니다. 류신이 많을수록 이 근육 합성에 유리하기 때문인데요. 우유의 경우 구에서 십 퍼센트로 달걀이나 닭가슴살보다 조금 더 높습니다. 그뿐만 아니라 우유에는 칼슘, 인 이러한 미량 미네랄도 풍부해서 우리 뼈와 이 치아 건강에도 당연히 큰 도움이 됩니다. 그러면 우유는 하루에 어느 정도 드셔야 할까요? 영양학회 등에서 권장하는 하루 우유 섭취량은 사백 밀리리터로 우리 일반적인 컵으로 이 두 컵 분량입니다. 이 정도 양이면 단백질 이십 그램 정도를 섭취할 수 있는데, 정상적인 성인 남녀 기준으로 봤을 때 이 하루 필요한 단백질 삼분의 일 정도는 채울 수 있습니다. 유당불내증 문제가 없으신 분들은 하루에 우유 두 컵 정도만 드시면 건강에 아주 유익하겠죠. 두 번째 음식은 계란입니다. 우유와 거의 비슷한 점수입니다. 표를 봤을 땐 딱 일 점 차이밖에 안 나요. 그만큼 우리가 진짜 꼭 챙겨 드셔야 되는 게 계란이죠. 시간 되시면 제 계란 영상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역시나 계란에도 이 류신 아미노산이 풍부해서 근육을 만드는데 큰 도움이 되고요. 사실 계란은 종합영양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계란에는 비타민 A, 뭐 비 원, 비투, 비쓰리 이런 것뿐만 아니라 철분, 엽산, 아연 이런 모든 것들이 다 들어있거든요. 진짜 이런 식품은 없어요. 계란은 진짜 완전 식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하나의 작은 생명이 부화하는 데 필요한 것들이 다 들어있는 게 계란이죠. 또 계란을 잘 챙겨 드시면 좋은 점이 치매 예방에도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. 계란 노란자에는 콜린이라는 물질이 풍부한데요. 콜린이라는 것은 우리 뇌로 가서 신경전달 물질의 원료가 됩니다. 이러한 신경전달 물질이 잘 만들어지면 이 뇌세포와 뇌세포 사이에 서로 정보를 잘 주고받을 수 있어 기억력과 학습 그리고 두뇌 회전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이 세 번째 음식은 두부입니다. 두부는 밭에서 나는 쇠고기라 불리는 콩으로 만든 식품이죠. 두부는 만드는 정성만큼 영양가가 아주 우수한 식품입니다. 동물성 단백질에 거부감이 있으신 분들에게 이 좋은 대안이 될 수 있는데요. 식물성 식품이지만 단백질 함량이 정말 우수합니다. 달걀 백 그램과 비교했을 때 단백질 함량이 절대 뒤지지 않고요. 특히 이 두부에 풍부한 이소플라본이라는 물질은 갱년기 여성분들에게도 좋은데요. 갱년기가 오면 에스트로겐의 분비가 줄어들면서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기죠. 그런데 이소플라본은 천연 에스트로겐으로 작용하여 골다공증, 얼굴이 붉게 되는 안면홍조와 같은 갱년기 증상을 관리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됩니다. 또한 각종 암 예방에도 도움이 되는데요. 이천십팔 년 세계암연구재단 보고서에서는 이소플라본을 폐암을 예방할 수 있는 삼 등급 항암 물질로 분류하고 있는데요. 다른 연구에서는 하루에 두부 반모 요 정도만 섭취해도 폐암 발병률이 삼십칠 퍼센트 감소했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. 또한 여성분들 유방암 예방에 아주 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유방암을 일으키는 에스트로겐 대신에 이소플라본이 에스트로겐 수용체와 대신 작용해서 에스트로겐의 유방암 기전을 억제해줍니다. 두부는 하루에 반모에서 한 모까지만 드시면 충분합니다. 너무 많이 드셔도 위장장애나 오히려 영양 불균형이 올 수 있으니 주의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오늘은 일상 속에서 쉽게 접할 수 있는 단백질 우수식품 세 가지, 우유, 계란, 두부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. 이러한 음식들을 우리 식탁에서 조금 더 신경 써서 드신다면 건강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행복한 하루 되세요. 이상 최약사였습니다.